소개팅 명소? 저희가 오늘 온 식당은 분위기 좋은 식당입니다. 짠! 분위기 장난 아니죠? 어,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아주 분위기가 좋은 그런 어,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. 식당인가?
약 삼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가? <laughs> 네, 아주 분위기 좋은 네, 레스토랑으로 이동 중입니다. 거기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소개팅 명소?
세요.
네, 그래서 오늘 우리 한번 비나는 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오늘 온 식당은 바로 이 분위기 좋은 식당입니다. 짠! 어때요? 분위기 장난 아니죠? 저희가 오늘 온 식당은 바로 파주 만수옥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비주얼이 아주 <laughs> 약간 실망, 실망하시는 것 같은데 네, 한번 들어와 보시면 압니다. 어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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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메뉴는 자, 자 일회용 앞치마 <laughs> 그리고 무릎 담요, 그리고 스타일러. 와, 이거 뭐야? 우와, 와, 이거 진짜 따뜻하다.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게? 손, 손 닦는 거요? 아, 손 닦는 거. 야, 이 손을 이렇게 쫙 이렇게, 이렇게 손 쫙 닦고, 네, 이렇게 싹, 이렇게 손 싹 닦고, 이 목, <laughs> 목도 닦고 막 이렇게 닦고. 그거는 하면 안 되겠죠? 뭘 시켜야 될지 모르겠는데요? 이거 얼마예요? 구, 구천사백 원이요? 아니, 저는 먹는 거는 안 할게요. 먹는 건 안 하기 때문에 감, 그냥 감자튀김 하나 시켜 먹을까요? 이거 먹어볼까요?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예, 그럼 저는 예, 티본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티본 스테이크. 오, 맛있겠다 이거. 비나는 별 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먹는데 비싼 거 먹어야지. 또 이런 거에 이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행복감 느끼면 또 그게 또 돈 버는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? 와, 가지구이도 있어요. 저 가지, 가지 진짜 좋아하거든요.
와, 트러, 트러플 마요네즈 감자튀김도 있는데요? 와인, 와인 이런 거 참, 하우스 와인 이런 거 하면 참 좋은데, 제가 유일하게 또 잘 먹는 게 술, 소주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좀 와인은 참 좋아해요. 오늘은 운전을 하고 왔기 때문에 예, 술은 안 먹습니다. 음주운전은 절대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제 또 골랐으니까 예, 또 주문을 한번 해볼까요? 아, 아 벨이 있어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티본 스테이크 하나하고, 그리고 봉골레 스파, 파스타나, 그리고 가지구이 하나, 제로 콜라 괜찮습니다. 네. 낯을 안 가리는 것 같지만 생각보다 낯을 많이 가려요. <laughs> 생각보다. 예, 겉으로는 아닌 척 하는데 속으로는 낯을 많이 가려요. 소개팅 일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소개팅은 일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전 약간 그 저기 뭐야 뭐라고 하죠? 저 자만추라고 하나요? 아, 진짜 이런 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이런 거 원래 안 하는데 잘. 이렇게 딱 해주고 이렇게 줘. 헛. 자, 테, 테토남이라서. 와, <gasps> 빵 엄청 부드럽네요. 이 봐봐요. 진짜 대박이에요. 이게 잡잖아요. 잡으면 이게 그냥 찢어버려요. 살짝만 건드렸는데 손가락 얹었는데 그냥 찢었어. 와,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? 맞나 이거? 음? 이거 맛있는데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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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감사합니다. 어? <gasps> 와, 가지 대박이다. 에피타이저부터 벌써 바로 공략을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지금 공복 상태. <laughs> 지금 오늘 첫 끼라서 맛있네요. 그래도. 사 등분을 하라 그랬어요. 여기 치즈가 네 덩이가 올라가 있대요. 그럼 여기, 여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자, 이렇게 네 등분. 하, 야, 맛있겠다. 이거 큰일 났네. 진짜 맛있겠는데, 근데? 이게 라구 소스? 토마토하고 그 약간 저기 뭐야, 고기 다진 건가요? 음. 음. 가지 좋아하는 사람들은, 아, 야, 이거 가지가 이게 수분이 많이 있으니까 가지는 이제 이게 구우면 생각보다 풀어지잖아요, 입에서. 근데 이 라구 소스 이게 안에 고기 그 간 거에 다진 거래는 그거랑 있죠. 그 여기다 치즈 있잖아요. 얘. 순간 얘 딱 먹는 순간 바로 얘, 어? 뭐지? 고기인가? 이래요, 바로. 식감이, 치즈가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와. 오우야. 김 올라오고, 와. 그래서 꽉 잘라서 꾹. 아, 얘 진짜 너무 기대된다. 아, 갑자기 확 짜증이 나네. 너무 맛있어. 아니, 와. 와, 아니, 이게 딱 입에 넣잖아요? 처음에 딱 먹을 땐, 어? 아, 야, 약간 퍽, 퍽퍽한가 하는데, 씹으면 씹을수록 이 그 육즙이 미쳤어요, 그냥. 씹을수록 계속 맛있어요. 와.
이게 수염을 좋아했구나.
여기 소개팅하면 백 퍼센트야. 와, 아니 면 있죠? 면도 되게 맛있는데, 오, 야, 이거 면도 되게 맛있는데 바지락 있죠, 바지락. 얘 같이 먹잖아요? 입에서 갑자기 감칠맛이 확 나요. 거짓말 아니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와, 바지락 맛있는 건 아니지만 이건 좀 심각하게 맛있는데? 진짜 맛있네. 야, 웬- 웬만한 파스타 이렇게 레스토랑이나 이런 데 가면 파스타 먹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때까지 파스타 먹어가지고 이렇게 맛있다고 느낀 적 처음. 음, 이렇게 의자랑 벽난로가 이렇게 있네. 보라색 의자랑 또 이렇게 앉아서. 와, 분위기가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. 이렇게 보라색 의자에 딱 앉아서 마치 뭔가 왕이 된 것 같은, 귀족, 귀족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 곳에서 또 밥도 먹고. 옆자리 보라색 자리, 빨간색 자리. 앉으실래요, 여기? 여기, 여기, 여기 앉으시면 돼요. 앉으시죠. 네, 감사합니다. 잘 먹습니다.